네, 오늘 국내 증시 개장 상황 특징 업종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SK증권 경인지점 이재규 PB 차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SK증권 경인지점.
네.
아, 네, <laughs> 그래요.
네.
이제 12월부터 출근하셨구나.
네. 월요일부터 출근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네.
네, 그래요. 자, 또 새로운 것에서 또 이제 잘 해나가시길 또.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아유, 지금 딱 20분 만에 코스피 코스닥이 지수가 음전을 해버리네요. 외국인이 팔고 있고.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일단 뭐 새벽에 미증시가 나름대로 잘 마무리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좀 안타깝죠.
네.
하지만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코스피가 코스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왔지만 지금 이제 하반기 들어오면서 하반기라기보다는 이제 한 2, 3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코스닥이 상대적인 강세를 좀 보여오고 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흐름이 내년 상반기까지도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좀 코스피의 대형주들이 일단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로 변동성이 나와 있었던 상황이라서 완전히 밀릴 것이다라는 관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반기나 2026년도 상반기까지는 코스닥이 조금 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일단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그리고 이제 마이크론을 비롯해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 흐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도 안정적인 우상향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과연 우리나라 중순 때부터 10월 달까지 보여줬었던 그런 주가의 강세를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전 시간이 아직도 조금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일단 시장에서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를 분석을 할 때는 뭐 12월 달 이제 1월 달 1일 들어오면서 미국 쪽에서 tightening을 종료를 했죠. 그래서 유동성을 공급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미국의 재무부에서 TGA라고 해서 잔고가 있는데 그 계좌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가 그 자금들이 풀리면서 유동성이 공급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유동성이 공급될 것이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 자금들이 우리나라 증시로 들어올지 여부를 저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새벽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이 좀 강하게 반등을 줬는데 제가 정확하게 계산해 보질 못했지만 저점 대비해서 15% 정도, 10% 정도, 12% 정도는 반등이 나온 것 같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술적으로는 비트코인이 먼저 반등을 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밀리지 않았습니다.
음. 음.
비트코인과 좀 다른 입장이긴 하지만 만약에 시장에 풀릴 수 있는 유동성의 상당 부분이 비트코인 쪽으로 들어가거나 가상자산 쪽으로 들어간다면 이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뭐 시장에서 포트를 구성한다라고 한다면 코스피에 대해서 너무 공격적으로 가져가기보다는 약간 이제 정부에서 부인을 하긴 했지만 코스닥 시장에 대한 부양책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 안으로는 그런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된다면 우리나라 시장에서 구조적으로 지금 시가총액 기준으로 봤을 때 코스피가 3,500조 정도가 되고요.
음. 예.
코스닥 같은 경우 400조 정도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정부에서 코스닥 쪽에 대한 활성 대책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규모가 작은 코스닥 쪽이 조금 더 매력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즘 시장 흐름 보면은 좀 개장하고 나서 오히려 좀 시세가 좋으면은 그 이후로 좀 꺾이는 모습들이에요.
글쎄.
네.
이거는 투자자들 심리가 약간 좀 경계심이 있다라고 좀 해석이 되는 건가요?
네, 경계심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그 넥스트레이드에서 좋은 내용이 나오는 섹터들이 대부분 다 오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시초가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정규장에서.
보통 8시부터 거래가 되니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많이 올라왔었던 종목들이 본장에서도 많이 올라올 것이다라고 생각이 돼서 9시 때도 이제 호가 자체가 떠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후에 이제 매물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기관들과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개장 이후에 주가가 그 정도 올라오게 되면 어느 정도 올라오게 되면 물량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전 뭐 넥스트레이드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시간대에 좀 매매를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본장에서 내가 매매를 해보고 뭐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넥스트레이드 보다는 본장에서 호가를 좀 보시면서 공략해 보시는 게 어떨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많이 이야기가 지난주에 한번, 이번 주였나요? 일본에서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쪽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 일본 쪽에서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라든지 글로벌 증시 자체가 흔들림이 좀 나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좋은 내용들, 유동성이 공급된다라는 내용들은 분명히 맞고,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뭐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차지하고 있는 AI 쪽, 반도체 쪽에 대한 모멘텀, 어제 같은 경우는 뭐 자동차도 좋은 주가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대형주들이 무너질 만한 흐름은 아닙니다. 게다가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라든지 2차 전지라든지 로봇 같은 경우도 우리가 지난 25년 동안, 26년 동안의 흐름을 본다면 코스닥 종합주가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 1월 달과 2월 달이 가장 좋았거든요. 정부에서 정책도 많이 나오고 기대감이 많이 반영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코스피도 AI, 반도체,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상반기, 내년 상반기까지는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한 상태, 추가적으로 유동성까지 공급이 되고 있지만 우리가 그래도 걱정할 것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보면 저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쪽에 대한 이슈, 이벤트들, 그러니까 일본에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이제 FOMC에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근데 금리 인하를 하면서 이 금리 인하가 사실 경기, 실물 우리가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증시는 괜찮은데 실물 경제가 어렵다. 실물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지금 뭐 시장의 흐름, 유동성이라든지 뭐 산업 트렌드를 고려해 봤을 때 크게 우리나라 시장에 피해를 주진 않지만 금리 인하의 성격과 그 금리 인하 이후에 가이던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2026년도에 금리 인하 경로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여부를 좀 따져보면서 시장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좋은 상황이지만 우리가 엔캐리 NY 강세 여부와 FOMC에 관련되어 있는 2026년도의 점도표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소장님이 저희 의상 때문에 시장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거라고 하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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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옷도 잘 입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근데 다시 플러스로 도네요.
붉은색으로 입어야 돼요. 네.
예. 그냥 완전히 빨간 자켓을 하나 그냥 전용으로 매일 입을까?
매일같이?
그냥 스포츠캐스터들처럼. 아니 근데 아까 좀 전에 그 설명을 듣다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혹시 말이죠.
네.
넥스트레이드를 그렇게도 활용이라 해야 되나요? 악용이라 해야 되나요? 큰 손들이 털고 싶은데 그 뭐 거래가 본장보다는 아무래도 저걸 넥스트레이드 시세 확 띄워놓고 그거 보고 이렇게 개장하면서 달라붙는 매수세에다가 갖다 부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넥스트레이드 거래 시간을 아예 그냥 장 마감이나 그러니까 본장 끝나고 나서 거래를 좀 더 할 수 있게끔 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예 좀 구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넥스트레이드면 사실 장 끝나고 해줘야 넥스트 트레이드 아닌가?
아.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혹시나 본장 중에 이렇게 정리가 안 된 포지션 이렇게 좀 정리하고.
네.
근데 장 열리기 전에 뭐 한 시간 동안이나 뭐 비공개 장을 또 해야 돼요? 이게 그렇게 필요한가?
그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그 개장 전에, 그러니까 본장 전에 넥스트레이드에서 만약에 오늘 새벽에 뭐 미국에서 한국과 일본이 원전 쪽에서 이제 처음으로 투자를 할 것이다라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미국 증시에서 좋은 내용이 나오게 되면
예, 예. 네.
네.
넥스트레이드의 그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강합니다.
맞아요. 예.
근데 이게 넥스트레이드 시초가 부근부터 넥스트레이드 끝나는 시간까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경우는 또 별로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게 본장 시작하기 전까지는 강세를 만들어 놓고 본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시세를 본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제 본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시초가에 좀 매수를 하시는 것 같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제 경험에도 제가 보더라도 본장에서 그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요거는 다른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데 넥스트레이드에서 많이 올라왔다라고 해서 본장에 너무 공격적으로 들어가시는 거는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최근에 보니까 자동차 섹터가 약간 소외됐다가 또 움직임이 좋았는데 지금 15% 대미 관세 이 부분 이제 11월 1일부터 좀 소급한다고 밝혔고, 근데 이제 관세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우리는 없다가 이제 생긴 거고, 또 일본하고 비교했을 때는 한 2.5%포인트 낮은 거고.
<laughs>
네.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일단은 불확실성 제거라는 측면에선 좋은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이 관세 협상을 통해서 지금 15%로 내려왔다라고 이야기가 되기 전에 그때는 15% 나왔다라고 해서 한번 하락한 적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무관세였던 상황에서 15%를 부과를 받은 거고 일본 같은 경우는 2.5%에서 15%가 된 거기 때문에 우리는 15%가 올라갔고 일본은 12.5%가 올라갔기 때문에 15%라고 나왔을 때도 우리나라 자동차 종목군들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 네. 예.
그랬죠.
근데 이게 또 25% 됐다가 다시 15%로 내려오니까 불확실성이 제거됐다라는 이야기가 돌면서 다시 한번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는 불확실성 제거로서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첫.
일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2.5% 정도 손해보고 있는 부분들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더라도 불확실성 제거는 일단 맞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자동차 업종을 볼 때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달러 강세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다. 수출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달러 강세에 대한 수혜를 받는 것도 저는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추가적으로 일본에서 엔화 강세 쪽으로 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와 경쟁 관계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는 저는 우호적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추가적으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완성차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긍정적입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자동차 종목군들을 볼 때 가장 체크해야 되는 또 다른 한 가지가 뭐냐면 결국에는 판매가 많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2024년도에 비해서 2025년도에 판매가 많이 올라오지 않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10월 달 같은 경우 얼마 전에 수출입 데이터가 나왔는데 반도체와 자동차 쪽이 잘 나오긴 했어요.
네.
근데 그 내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종목군들이 그때 당시엔 움직이지 않았거든요. 엊그제 같네요. 엊그제는 움직이질 못했는데 일단 어제 반등이 나온 것은 뭐 소급 적용해준다라는 그런 이벤트들도 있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환율에 대한 부분들이 자동차 업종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판매가 잘 돼야 되는지 여부를 우리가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올해 같은 경우는 올해 상반기 때 현대차 그룹에서 인베스터데이를 통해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2025년도에는 2024년도 대비해서 판매가 많이 늘 겁니다라는 발언을 하진 않았거든요.
네.
이번에는 2025년도에는 유지를 하겠다라는 관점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안 좋은 점수를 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잘 해줬다, 잘 방어해줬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하반기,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2026년도 상반기 때 잡힐 수 있는 실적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믹스가 개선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들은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고부가가치 차량 판매량이 늘어날 수 있다는 부분들은 일단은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포인트도 있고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판매량에 대한 부분인데 이 판매량에 대한 부분은 고부가 제품을 판매를 하면서 어느 정도 메워갈 수가 있다는 관점으로 본다면 전 자동차는 전반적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봤을 때 전 지금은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쪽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대형주를 선호하시는데 반도체라든지 뭐 2차 전지에 대한 그런 변동성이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신다면 전 지금부터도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자사주 환원 쪽에 대한 모멘텀도 받아갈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사주 소각이나 뭐 주주 환원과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같은 경우도 받아갈 수 있는 섹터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엔비디아 그 우리한테 주기로 했다는 그 GPU가 들어왔다면서요, 일부.
예, 맞습니다.
혹시 그러면 관련 기업이나 뭐 관련주 이렇게 우리가 좀 주목할 만한 거는 뭐가 있죠?
일단 뭐 엔비디아에서 제공해주는 GPU 중에서 가장 많은 물량이 엔비디아 그 네이버 쪽으로 들어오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이버 쪽으로.
네, 그래서 이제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 사실 이 내용은 이미 알려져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강하게 올라올 만한 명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업들 입장에서 따져봤을 때는 무언가 무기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내가 무언가 사업을 하고 싶고 사업을 확장을 하고 싶은데 GPU가 없어서 정체되어 있거나 더뎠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진행이 이제 정상적으로 될 것이다.
어허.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사업을 잘 영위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GPU가 들어왔다라고 해서 무조건 뭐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관점은 지금 현 상태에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일단 시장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유동성이 공급이 되는지, 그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 우리나라 시장으로 자금이 들어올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매매를 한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제가 방금 전에 네이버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매수했는데 10%의 목표 주가를 가지고 기대 수익률을 가지고 접근할지, 아니면 뭐 현대차라든지 그동안 많이 못 움직인 쪽 섹터들 종목들 같은 경우는 내가 20% 정도를 목표할 수 있을지, 이런 기대 수익률을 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초점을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드리고, 일단 GPU가 우리나라에 공급이 된다라는 것은 저는 뭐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네.
다만 제가 요 말씀은 하나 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물량이 정말 딸려서 이 GPU를 수급하지 못했었나라는 생각이 가끔 들거든요.
아.
아, 아, 예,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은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물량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둘 중에 뭐가 더 기대 수익률이 높일 수 있는 거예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어떤 거랑 어떤 거? 예. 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말씀인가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제 반도체만 본다면 SK하이닉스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전 최근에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보다 그래도 강세의 모양새를 만들고 있는 것은 파운드리 쪽에 대한 메리트가 부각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예. 네.
삼성전자라는 기업을 봤을 때 항상 적자가 크게 나왔었던 게 파운드리입니다.
네.
근데 올해 중순부터 테슬라라든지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레퍼런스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고 추가적으로 최근에 구글이라든지 오늘도 보시면 뭐 아마존에서 칩을 만들겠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TSMC가 이걸 전부 다 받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쪽에서도 수익성이 개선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추가적으로 예전에도 이제 우리가 HBM 처음 나왔을 때 HBM3E 이야기 나왔을 때 삼성전자가 당시에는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 대한 긍정적인 점수를 많이 줬었던 부분이 뭐냐면 결국에는 생산량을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그 capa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보시면 삼성전자가 이제 어쨌든 엔비디아 쪽에도 납품이 되고요. 2026년도에 HBM4 쪽에 대한 매출도 잡혀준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capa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파운드리 쪽이나 시간이 좀 지났을 때 삼성전자도 그에 대한 메리트가 부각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추가적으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모바일 사업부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미국 시장에서 애플 같은 경우도 주가 흐름이 나름대로 굉장히 견조하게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애플 같은 경우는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AI에 대한 투자가 좀 뒤처졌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AI 관련주들이 AI 버블과 관련되면서 조정을 받을 때 조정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탄탄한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고 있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저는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성적인 측면을 고려해 본다면 삼성전자가 매력적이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닷컴 버블과 현재 이 AI 쪽에 대한 비교 분석을 할 때 어떤 이야기가 많냐면 닷컴 버블이 터지고 나서 몇 년이 지나서 애플의 스마트폰이 출시가 됐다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닷컴 버블이 터지고 나서 실제로 그 닷컴 버블을 이용해서 닷컴 버블 당시에 인프라가 구축이 되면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사업 분야가 몇 년이 지나서 시장에 공개가 됐다라는 분석이죠.
아, 예.
근데 지금 AI 버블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AI 쪽에 대해서 인프라가 쭉 깔리고 있는 가장 큰 부분, 그러니까 과거의 닷컴 버블과 차이가 나는 점이 뭐냐면 지금 AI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스마트폰이 보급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닷컴 버블은 닷컴 버블이 터지고 나서 무언가 인프라가 완성이 됐다면 지금 AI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버블이라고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그 AI라는 트렌드 자체가 반영될 수 있는 디바이스, 인프라가 이미 보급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반도체나 AI 쪽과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삼성전자가 on-device AI, 그러니까 엣지 디바이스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부분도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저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전력이나 이쪽은요?
네, 전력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최근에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전력주들이 오랜만에 반등이 나왔는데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전력 쪽 같은 경우는 반등 시 비중 축소의 의견은 동일합니다.
예.
제가 지난주에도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나 조선이나 전력같이 그동안 많이 올라왔었던 섹터가 산업적으로 동일하다고 보고 있진 않지만 주가 흐름은 비슷하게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반등 시 비중 축소의 의견을 드리고 있는데 전력기기 같은 경우를 뭐 예를 들어 가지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내가 보겠다라는 그런 기간을 잡고 보신다면 지금 매도하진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CEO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GPU 같은 경우는 GPU보다 전력기기 쪽에 대한 병목 현상이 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전력기기 쪽에 대해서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저는 지금 우리나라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못했거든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간 조정이 좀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전력기기 같은 경우는 저는 산업성에 성장성에 대해서도 저는 크게 의구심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주가의 흐름 같은 경우는 조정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AI 하는 이 판국에 가끔씩 네이버는 이런저런 방송이나 컨텐츠에서 다루는데 카카오 그룹주는 왜 언급도 안 되고 전혀 이렇게 주가가 꼼짝도 못하죠?
음.
네, 그래도 뭐 카카오 나름대로 전 견조하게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그래도 이제 6만 원 선에서 좀 지지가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laughs> 견조하게 움직였다?
그러니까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뭐 GPU를 공급해주겠다라는 내용들도 나오고 뭐 시장에서 2026년도에 대한 기대감도 많이 있고요.
네.
추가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그 비트코인이나 가상자산과 관련돼서 두나무와 이제 합병을 하겠다라는 내용들, 포괄적 주식 교환을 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벤트가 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상대적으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런 이벤트가 좀 부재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 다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와 협업을 하면서 지금 카카오톡에 챗 GPT가 들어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네이버와는 방향성이 다릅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자체적인 모델을 개발해서 본인들이 하고 있는 사업에 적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에서 오픈 AI와 협력을 통해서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는 구조이거든요. 근데 제 생각엔 일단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 것은 네이버 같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도 저는 뭐 시차의 차이일 뿐 네이버와 주가 흐름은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 많이 올라왔었던 섹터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종합주가지수 자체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어느 정도는 우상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요 인터넷, 인프라, 소프트웨어 쪽과 관련돼서는 네이버와 카카오 전반적으로 저는 뭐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